279 3차로 나누는 경우 많이 나온다고 했어. 다시 한번 해볼게. 첫 번째 문장부터 쪼개서 식을 써보자. P의 x를 x-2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뭔지 모른다니까 나머지가 x-2다. 됐지? 그 다음에 P의 x를 뭘로 나누는지 x 플러스로 나누었을 때 몫은 q prime x고 나머지가 7이다 그랬지. 두 가지 식을, 하나는 식을 주고 하나는 값을 줬네. 왜 선생님 얘가 값이에요? 이거 0이 되는 값 집어넣으면 p의 마이너스 1이 7이라는 값을 준 거야. 얘는 이 식을 준 거고. 됐지? 여기까지? 오케이. 그러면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. 뭘 구하라고 했어? Px를 x-2의 제곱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은 q prime prime x고 이때의 나머지를 물었는데 그 나머지는 뭘로 잡으라 했니? 여기가 3차니까 2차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고 우리 지금 이거를 물은 거야. 이거를 구하라고 한 거야. 오케이. 목표는 이것을 구하는 거다. 됐지? 근데 문자가 3개인데 값이 하나야. 우리 못 구한다니까. 그래서 나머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나머지를 요 i로 나누면 됐어? 나머지가 얘랑 똑같아야 된다고 그랬어. 오케이. 나머지를 꺼내서 x-2의 제곱으로 나눠. 몫은 항상 뭐라고 했니? 대가리. 그리고 나머지가 x- 요 i랑 요 i의 나머지가 같아야 해. 됐지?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x-2의 제곱 a 플러스 x-1이 되었단 말이야. 예써? 그럼 이 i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을게. 됐어? 그러면 px 땡땡땡 px는 x-의 제곱 x 플러스 1 q prime prime x가 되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 i랑 똑같으니까 요 i로 집어넣는다고. 그러니까 a의 x-2의 제곱 플러스 x-1이 되겠지. 됐어, 여기까지? 오케이. 우리 a 값만 구하면 돼. 값 하나 넣으면 되겠지? p의 마이너스 1이 7이라는 값을 넣을 건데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싹 넣으라는 거야. 그럼 p의 마이너스 1은 x에 1 넣으니까 없어지고 여기는 a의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P 마이너스 7이라 했어. 7은 9a 마이너스 2 넘어가니까 9는 9의 2, a는 얼마 되겠니? 1 되겠지. 그래서 a가 1이야. 우리 뭐 구하라 했어? A 구하라고 했어? 아니, rx 구하라 했어. Rx가 우리가 x-2의 제곱에 a 더하기 x-1이었어. 여기다 a의 방금 구한 1을 집어넣으니까 아래 x는 x-2의 제곱 플러스 x-1이고 정리할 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더하기 x-1이어서 최종적인 정답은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겠다. 3x. 어? 야, 뒤에 a는 1 맞았고 x-1 쌤이 아 진짜 그러니까 3이지? <laughs> 정답.